반갑습니다. 대성마이맥 수학 강사 차영진입니다. 자, 이제 6월 모평이 끝났습니다. 자, 6월 모평 좋은 성적을 받은 친구도 있을 거고요. 좀 아쉬운 성적을 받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자, 6월 모평은 이 6월 모평 자체의 점수보다 그 다음이 훨씬 중요합니다. 자, 오늘 하려는 이야기의 대부분이 그에 대한 것들이에요. 자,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도 아, 나 몇 점이야 라고 그 생각만 계속하고 있었을 때는 앞으로 여러분이 더 안 좋은 길을 걷게 됩니다. 일단 기분 좋은 점수를 받았고 거기에 의해서 심리적인 보상을 받아버렸어요. 아, 그 기분 좋음에 초를 치는 건 미안한데 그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다음 시험 점수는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점수를 기억하지 말고요. 그 점수가 나온 과정을 분석해야 되고 내가 무엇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준비해 나갈지 앞으로가 더 중요한 거다. 자, 그리고 좀 아쉬운 점수를 받은 친구들 역시 너무 오래 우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게 수능 시험이 아니었잖아요. 이 점수로 대학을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자, 그 시험에서 내가 점수가 낮게 나왔다. 그 역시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왜 낮게 나왔지? 내가 무엇을 더 준비해야 하고 그리고 어떠한 부분이 준비되어 있는데 시험장에서 해내지 못했던 거지. 자, 그러려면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지? 입니다. 자, 지금 일희일비 하지 말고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한 거 안에는 전부 다 뭐가 붙어 있어요? 앞으로예요. 앞으로. 앞으로 내가 뭘 더 해야 하는 것이냐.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다시 열심히 하는 거예요. 다시 딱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6월 모평 이 자체로서의 활용도도 굉장히 크고요. 여러분도 이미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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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중요합니다. 쌤이 이제 강사 생활을 해오면서 이제 매년 느낄 거잖아요. 근데 이 6월 모평을 전후로 했을 때 일단 첫째, 학생들이 거기에 너무 오래 도취되어 있으면 혹은 너무 오래 영향을 받고 있으면 그 결과만 생각하고 있으면 그 뒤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 정도가 아니라 이 6월 모평을 봤어. 분석을 해봤어. 다음 연도에 6월 모평을 봤어. 분석을 해봤어. 다음 모평을 봤어. 분석을 해봤어. 점점 더 이게 수능 시험이랑 똑같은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게 나도 늘어서 그러는 건지 이게 더 보이더라고, 매년. 그래서 6월, 9월 모평 시험지 안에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스스로 약점을 분석하고 보완해야 할 내용도 들어있겠지만 기조라고 흔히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다가올 수능 시험을 우리는 준비하고 예상하는 거잖아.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근데 그 안에 여기서 물어본 것 그리고 다음에 물어봄직한 것, 이게 너무 더 많이 다 보이더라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 여러분들이 6월 모평 시험지 진수성찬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킬러 문항 출제할 수 없고 그 안에서 변별력을 확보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라고 했어. 그러면 기조가 조금씩 달라지지. 문항 번호도 달라지고 형태도 달라지고. 자, 그 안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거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자, 이것도 사실 혼자 하기가 쉽진 않고요. 그래도 어찌저찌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정말 혼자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더라. 쌤이 볼 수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 가감 없이 아끼지 않고 모두 다 이걸 같이 해나가는 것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드럼스틱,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거는요, 백드럼 함께 하자 이 얘기예요. 내가 6월 모평 안에서 약점으로 어떤 부분이 생겼던지 간에 그것을 주간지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이 day by day로 한 달 동안 완벽하게 여러분의 실력을 완성할 수 있는 주간지를 준비했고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백드럼. 자, 기존에는 해설 강의로 이제 거의 밤새 하루 찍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 안에서 할 얘기를 다 하기가 어렵더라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아예 하나의 강의로 쌤과 함께 모든 것을 분석해 나가는 거다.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 자, 지금까지의 여러분의 공부들 거의 다 무엇에 의한 것들이었어요? 전년도까지 출제되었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것에 대해서 기출 분석하고 그것에 대해서 준비해 왔던 거잖아. 자, 이제 6월 모평, 우리의 수능과 가장 흡사할 이와 같은 내용이 주어졌으니까 이것으로 새로운 기준을 완벽히 여러분이 만들 수 있도록 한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가 이제는 여러분에게 업데이트가 되어야 한다라고 여러분이 느껴주시면 되겠고요. 자, 전혀 부족함 없이 앞으로의 완벽한 기준 설정을 위한 강의다. 그리고 하반기에 여러분이 달려나갈 수 있도록 쌤과 같이 해나갈 수 있는 커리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어떤 커리큘럼을 여러분이 타임라인을 따라서 진행을 하게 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백드럼. 자, 이것은 6월 모평에 대한 분석부터 시작해서 문제 안에서 어떻게 이것을 소통하고 독해하고 만났어야 되는지 이것을 포함하여 이 안에서 보이고 있는데 다음 시험에 출제될 것으로 보이는 평가원이 생각해보라고 했던 요소에 대한 예상까지를 모두 담아서 함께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에게 무엇이 되어줘야 하냐? 지금부터의 기준이 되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 백드럼 여러분이 공부를 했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아, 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것을 좀 더 연습을 진행해야겠다 라고 했을 때 충분히 여러분이 그것을 부족함 없이 전부 해결해낼 수 있도록 주간지입니다. 드럼스틱이에요. 세트 1, 세트 2, 세트 3, 세트 4까지. 자, 이게 수원 한 과목에 대한 것이고요. 이 수원 한 과목에 대한 것을 각각의 한 주차 한 주차 분량에 이 내용들을 이제 살펴보면 데이 1, 데이 2 지금 잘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자, 이 안에서 실제로 우리가 공부했어야 하는 내용과 그것을 연습해 봐야 되는 문제들이 기출문제뿐 아니라 기출문제는 아주 소수 한 20% 정도 여러분이 보면서 공부해 나가면 될 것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80% 훌륭히 여러분이 처음부터 그 내용을 다시 적용해 볼 수 있는 그 각각의 문항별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 볼 수 있는 N제 구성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신규 문항을 가지고 여러분이 20일 이거 day by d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완성되게 되어 있는 구조다. 그래서 이걸 루틴을 만드셔야 됩니다. 내가 수원 수투에 대해서 실력 완성을 해나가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서 부족함이 생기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아, 그래, 난 백드럼에서 공부했던 내용처럼 기출문제를 좀 더 그냥 풀이를 외워서 습관적으로 풀이하는 게 아니라 독해하고 소통하는 과정부터 개념 적용하는 과정부터 살펴보겠다. 기무적 다시 살펴볼 수 있겠고, 기적 압축집이라고 해서 올해 더 중요하게 해야 될 부분 또한 바로 출시 예정입니다. 거기에 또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특정 부분을 이걸 연습을 해보았더니 데이 플랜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완성된다고 했어요. 하지만 뭐 어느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일자별로 10몇 문제를 풀이하도록 되어 있거든. 그래서 일주일 동안 보면 100문제 조금 안 되는 문제를 풀이하게 되어 있는데, 그중 내가 어떤 특정 단원에 대해서는 더 N제 공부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N제 게임에서 내가 정말 제일 어려운 문제들을 그걸 집중적으로 해봐야겠다. 어렵지만 타당한 이 부분에 대해선 쉬운 문제에 대해서 실점을 하지 않도록 쉽지만 필수적인 것을 정확히 처리해야겠다 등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수능특강 수능 완성과 함께 일단 이것을 먼저 모두 해 주시도록 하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어떠한 것을 더 진행하면 좋을지에 대한 것을 여러분이 스스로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으로 여러분이 진행을 더 해주면 되고, 그걸 잘 모르겠으면 질문 게시판에서 그냥 문제 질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뭘 복습하면 좋겠냐 플랜을 상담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드럼, 드럼스틱 이 두 개를 통해서 이제 6평 이후에 여러분의 새로운 패치, 이제 6평 이후에 방향성과 기준에 대한 패치를 완료를 하고요. 그리고 차영진 모의고사, 그리고 히든카이스, 올해도 쌤이 짝수 시즌에 대해서는 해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많은 회차의 모의고사들을 쌤 해설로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으니까, 자, 실전 연습 및 부족한 지점에 대한 체크, 보완을 여기에서부터 또 진행을 해주면 되는데, 자, 그 부분에서도 복습할 내용, 복습할 내용, 여러분이 필요한 지점들을 그때그때 모의고사 회차 사이에 진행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다. 그래서 이와 같은 기준을 만들 수 있도록, 자, 이쪽이 체력에 가까운 것이고요. 이쪽이 방향성에 가까운 겁니다. 자, 여기까지 쌤이 하반기 커리에서 가장 시급하게 여러분이 꼭 해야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함께 해나가면서 수능시험장까지 골인하게 되는 과정에서 함께 진행을 할 요소들을 짚어주었고요. 필요시에 이와 같은 것을 그때그때마다 학습 게시판에 상담하세요. 그걸 통해서 복습을 병행해주면 좋을 내용들, 당연히 여러분들이 느끼는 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가만히 있지 말고 해주면 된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하반기 학습 가이드. 남은 기간이 많이 길어 보이지 않고 짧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거 굉장히 밀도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왜? 올해 시험이 어떻게 출제될지 6평이 보여줄 거고 9평이 보여줄 거다. 제목에서 이미 느껴지겠지만 이건 단순한 뒷북이 아니라 6평 끝나고 9평 끝나고 수능을 쌤과 함께 예상하고 달려가는 강의다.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드럼스틱 주간지 구성을 이렇게 보여주었을 때 잘 안 보였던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다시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주차별로 4권 분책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해설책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해설책은 일단 내려놓고요. 이렇게 4주차가 이제 수1, 그 다음 4주차가 또 수2입니다. 둘 다 병행해서 진행하셔도 되고요. 일단 수1을 먼저, 수2를 나중에 이렇게 해줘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 세트 1 먼저 첫 주차를 보시면은 이제 데이 1 하고 나와 있잖아요. 거듭제곱근 뜻대로 바꾸어 표현해라. 자, 이거 3점, 4점 문제로 뭐 고난도 문제까지도 많이 나오는 주제인 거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 첫 주차에 이제 우리가 복습해야 될 내용 칠판에서 이제 쌤이 실전 강의에서 개념이 이런 거고 그 개념을 어떻게 적용해야 된다라고 했었던 그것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차룡이가 <laughs> 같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걸 보면서 복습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넘겨보면은 첫 번째 문제 나와요. 지금처럼 바로 최근에 있었던 평가원 시험 문제 중에 가장 이 부분에 대해서 도드라지게 여러분이 복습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개념의 적용이라는 지점에서 차쌤의 포인트와 함께 이 문제를 먼저 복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각각 데이별로 1번부터 보통 15번 문제 정도까지, 자, 이렇게 N제 구성이 데이별로 여러분이 그 주제에 대해서 15개를 열심히 연습해보고 그리고 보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안에는 이제 기무적 강의에서 주로 다루지 않았던 교육청, 사관학교 이런 문제들이 소수 두세 문제 정도 이 안에 같이 들어있다. 그럼 나머지 12문제 정도는 아예 신규 문제 N제 구성으로 여러분이 풀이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15문제 따라가고 나면 다음날 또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는 이제 식의 변형, 밑의 변환 공식이랑 로그의 성질 같은 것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다. 역시 얘가 보고 있고요. 자, 그 내용 정확하게 따져준 다음에 그것으로 출제되었던 그 주로 4점짜리 문제 초반부 혹은 3점짜리 후반부에 나오는 소재이기 때문에 이 데이 2는 많이 어렵지 않네요. 근데 4점짜리 어려운 문제로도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 문제까지도 데이별로 후반부 문제에서 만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개념별로 약점 분석을 해나갈 뿐만 아니라 현 기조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어떤 문항이 좀 더 앞번호로 출제되기도 하고요. 어떤 문제가 좀 더 뒷번호로 출제되기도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예상 또한 이 안에서 같이 복습해 나가면서 채워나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백드럼 강의에서 같이 공부했던 내용들 6평, 9평 두 번 백드럼 강의를 진행하면서 바로 이것을 이용해도 좋지만 그 바로 다음에 이것을 이용을 한 것이 만약 6평 끝나고 수원 수투를 다 진행을 했다고 한다면 9평 끝난 다음에 복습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6월 모평, 9월 모평 백드럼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내가 이때는 수1을 먼저 하겠다, 이때는 수2를 먼저 하겠다, 여러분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물론 수1, 수2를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지만 여러분이 수학 공부만 하는 것은 아니니까 매일같이 이것에 대해서 전부 다 플랜을 세우기가 힘들다라고 한다면 그와 같이 두 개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 것도 좋겠다. 이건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한번 실력 완성할 수밖에 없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대로 믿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남은 기간 열심히 여러분이 달릴 것이기 때문에 쌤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최선 다해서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